일 분 말씀 묵상 열왕기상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입니다. 여로보암이 솔로몬을 대적하여 일어납니다. 아히야 선지자는 여로보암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열 지파를 그에게 주실 것이라는 예언을 합니다. 그리고 다윗과 맺은 언약 때문에 두 지파는 솔로몬의 아들에게 남겨주신다고 말합니다. 솔로몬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숭배와 이방신을 섬긴 결과로 나라가 나누어집니다. 지도자는 하나님께 마음을 두어야 합니다. 모든 권세가 그분에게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로보암이 다윗처럼 전심으로 하나님께 향하고 법도와 규례를 지키면 왕조가 되게 하고 이스라엘을 주겠다고 말씀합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선택한 사실을 알고 그를 죽이려 하자 여로보암은 애굽으로 도망을 하고 솔로몬은 쫓아간 그곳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솔로몬은 역사의 무대에 화려하게 등장하여 찬란하게 꽃을 피우고 노년에는 시들어 떨어지는 꽃잎처럼 이름만 남기고 사라집니다. 솔로몬은 인생이 덧없음을 깨닫고 마치 바람을 잡으려 했던 것 같다고 회상하면서 하나님 없는 삶은 무의미한 것이라고 전도서에 말해 남깁니다. 한 번뿐인 삶 헛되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예수님 안에 구원과 참 평안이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아멘.